안녕하세요, 아이폰 해결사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아이폰 8부터 해당이 됩니다. 유리로 나왔을 때 XX max까지. 자, 이렇게 뒷면 유리가 파손이 되었을 때 이건 X, 이건 이제 8 플러스. 교체됐을 때 고객들이 물어보실 때, 사장님 전화로 유선상으로 물어보실 때, 사장님 아저씨 뒷면 유리가 파손됐는데 그 교체 가격이 얼마예요? 그렇게 물어보지 마시라는 거야. 뒷면 유리만 교체해주는 사설 많이들 있습니다. 자, 그 어떻게 하는, 기존에 깨진 걸 드러내고 거기다 일반 유리 갖다 붙이는 거야. 정품 유리 아닙니다. 이렇게 끼워지는 게 강화유리입니다. 자, 이거 이제 작년에 아이폰 8 다른 사설에서 교체하신 분인데 진짜 내가 봐도 퀄리티 개판이야. 교체하자마자 고객이 클레임을 걸으셨대. 자, 뒤쪽은 안 깨졌는데 보시면 보이시려나? 이 손톱이 하나가 들어가. 예? 밑에 하단도 이제 벌어져 있었는데 살짝 떨쳤는데, 왜? 떠 있는 상태에서 떨어뜨리니까 일반 유리니까 더 잘 끼워지겠죠? 얘기하니까 원래 그렇다는 거야. 원래 그러면 해주질 말아야지 얘들아. 그치? 그리고 나한테 와서 하우징 정품으로 교체를 하셨어. 자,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깨져 있으면 하우징 전체를 바꿔드립니다. 자, 이게 X고, 자, 들어오면 이 하우징 테두리까지 같이 바뀌거든요. 지금 이게 자, 제 추출 정품인 거야. 자, 이분도 깨졌는데 왜 배터리는 그대로 붙어 있을까? 이분 배터리 자세히 보시면 swelling이야. 부풀어 있어. 근데 왜 고객 배터리 안 떼어줬을까? 자, 저희가 하우징에 붙어 있잖아. 이 고객보다 저희가 교체해준 배터리도 이것도 1이거든. 뛰는 게 붙어 있으니까 이 고객분한테 드리는 거야, 배터리는 서비스로. 요거 하나 장점은 있을 수가 있어. 근데 우리가 바꿔주는 배터리가 고객의 배터리가 교체 뭐 사설에서 어디서 바꾼 지 얼마 안 됐다. 그럼 원래 걸 띄워드리는 거고. 자, 그럼 작업이 굉장히 쉽습니다. 정크하고 메인만 바꾸면 되는 거야. 작업도 빠르고 한 1, 20분이면 작업이 끝나. 뒷판 유리 퀄리티 안 나오면 아시겠지? 나중에 중고 팔 때도 차감을 할 수가 있어요. 하는 데 있고 안 하는 데 있는데 개판이면 당연히 차감을 하겠죠. 그러니까 꼭 물어보실 때, 사장님 뒷판 유리 깨졌는데 모델 먼저 얘기하시고 교체 비용이 얼마예요가 아니라 하우징 교체 비용이 얼마예요를 꼭 물어보세요. 당하지 마시고. 아시겠죠? 오늘 여기까지입니다.